할렐루야. 오래간만에 뵙게 되네요. 오늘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혹시 큰 기쁨거리가 있으실까요? 지금 있으실까요? 혹시 누구한테 막 전해주고 싶은 기쁜 그런 거리가 있을까요? 없으세요? 혹시 좋은 소식 전하고 싶은, 누구한테 당장이라도 막 달려가서 말해주고 싶은 그런 좋은 소식이 혹시 있으십니까? 혹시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기쁜 일들이나 좋은 소식이 있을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죠? 하시는 방법들이 다 다를 수 있어요. 소심한 사람들은 쿵 하고 속으로만 웃고 있어요. 네? 속으로만 웃고 있어요. 그러면 옆 사람이 그러죠. 뭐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물어보죠. 얼굴색이 다르거든요. 그럼 그때 이야기해요. 좀 적극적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기도 전에 가서 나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이야기하겠지. 그죠? 그래요. 큰 기쁨, 큰 좋은 소식, 이런 일들이 있을 때는요, 남에게 알리고 싶어 합니다. 전하고 싶어 하고요. 또 떠벌리고 싶어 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오늘도 성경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누가 왔어요? 주의 사자가 누구에게 왔어요? 누구에게 왔죠? 오늘 누구에게 왔어요? 목자들에게 왔다고 했어요. 그 당시 목자들이라고 하는 그 직책은요, 직업은요, 별로 높은 지위도 아니고 선망하는 직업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좀 에이 뭐 저런 일을 해 뭐 하는 좀 낮은 지위, 좀 천대받는 그런 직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짐승을 기른다 그러면 그렇게 천대받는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야, 부자겠다. 돈 많이 벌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부러워하는 사람들조차도 많아요, 요즘에는요. 근데 그때는 그랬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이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신 그 사자가요, 목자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낮고 천한 그런 자에게 먼저, 제일 먼저.
그 소식은 과연 뭐였냐면 온 세상에게 미칠, 온 세상에게 미친다는 얘기는 뭐냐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변화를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바꿔줄 수 있는 획기적인 그런 소식을 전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 소식을 전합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근데 그 내용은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심이라. 예수님이 오신 그 자체를 그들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게 좋은 소식이래요. 목자는 그 소식을 듣고 바로 움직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요? 기다렸거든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렸기에 반가웠어요. 이 소식 자체가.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에요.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에요. 아, 그 우리가 기다렸던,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가, 기다리고 있던 그 구주가 나셨대. 아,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떠납니다. 이 좋은 소식, 성경 마태복음 1장 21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요? 예수라 하라. 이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의 이름 자체가 예수님의 그 오신 목적이 바로 분명히 나오고 있죠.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그 구원자 예수님으로 오셨기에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구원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혹시 상상해 보셨어요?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죠? 그 당시는 기다렸고 그 당시는 만나는 단계였다면 지금 우리는 누리고 있는 단계잖아요. 그죠? 구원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그 구원을 성취하지 않으셨다면 상상조차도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까요?
목적 없는 삶, 죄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는 삶, 구원자의 구원을 받은 자가 아니라 아직도 허덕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느끼잖아요. 아, 저들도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해 들어야만 하는데 저들도 구원자의 그 영향력을 받고 살아야만 하는데, 아쉬움 속에서 우리가 전도하지 않습니까? 아쉬움 속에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그 구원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그 영향력을 미쳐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걸 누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 누리지 못하는 상황이 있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좋은 소식. 또 마태복음 1장 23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번역한 즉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단절돼 있던 세상과 단절돼 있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면 단절되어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맺어지지 않았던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그 막힌 담을 허셨다는 얘기입니다. 영원히 함께 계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구원과 더불어 하나님과의 관계도 형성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요, 그 좋은 소식의 기쁨의 좋은 소식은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라고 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더 즐거워하더라고요. 예수 믿는 저보다 더 즐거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저는 봤어요. 즐거워하는 자리를 그들이 더 잘 만들더라고요. 왜일까 생각해 봤는데 그냥 즐기는 거예요, 그들은. 단지 쉬는 날, 단지 노는 날. 단지 성탄절 반짝반짝한 그 모습 속에 그냥 즐기기 위한 그런 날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과연 우리도 거기에 속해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속해서 즐거워하는 그런 날로만 가지고 있진 않으신지. 성탄의 의미 속에는요, 분명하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던 그 목자에게 전했던 사자들의 그 모습과 같이 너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데 바로 예수님 이 땅에 태어나신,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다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어떻게 누려야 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의 죄를 구원할 자이심이라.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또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기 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 모든 것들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을 통한 그 모든 것들을 하시기 위한 그런 목적 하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 이 찬양 복음성가 가사 중에 찬양 중에 주는 평화라고 하는 찬양 아시죠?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뒤에 뭐 염려다 맡기라 다 나오죠. 주는 평화, 평화로 오셨어요. 우리 인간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싸움과 다툼을 주러 오신 분이 아니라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제가 우리 어르신들한테도 그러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막 옵니다. 이 모임 속에 어떤 사람이 딱 등장했어요. 근데 분위기가 싸해요. 왜요? 왜일까요? 그 사람의 역할은 뭐예요? 그 사람의 역할은 뭘까요? 그 사람의 역할은 뭐예요? 분위기를 깨는 역할이에요. 그죠? 싸하다는 얘기는 그런 얘기예요. 어떤 사람이 딱 오면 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혹시 내가 아닐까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막 웃고 있는데 내가 딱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상황이 된다면 나 자신에게 뭔 문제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아야 돼요. 바꿔야 돼요. 다시 바꿔 말한다면 싸움과 다툼과 얼굴을 붉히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어떤 사람이 딱 등장을 했어요. 분위기가 바뀌어집니다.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이야 하면서 그 사람을 쳐다보게 되고 그 사람에게 주목하게 되고 웃음이 활짝 피어나는 모습으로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존재는 뭐예요? 그 사람의 존재는 뭘까요? 이 단체에 웃음을 주기 위한, 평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그런 역할을 감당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딱 등장했는데 연예인처럼 와 하면서 소리 지를 수 있는, 나를 반길 수 있는, 이야 잘 오셨어요 라고 하면서 나를 반기며 또 많은 사람들이 웃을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했어요. 반겼어요. 기뻐했어요. 기다렸던 메시아, 기다렸던 예수님. 얼마나 기뻐했는지. 오늘 목자들을 통해 알아보기 원합니다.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들은 목자들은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성경에 읽진 않았지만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오늘 결론적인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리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기 원합니다. 15절에 보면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바 이 이루신 일을 보자.
야, 사자가 우리에게 알려줬잖아. 베들레헴 땅에 예수님이 오실 거다. 지금 나셨다라고 말해줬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가서 보자. 이루어진 일을 보기를 원했어요. 마음에 소원했어요. 마음에 다짐했어요. 예수를 믿는 단계, 믿음의 자리에 올 수 있는 단계 중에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보자, 가볼까? 보고 싶어, 보기를 원해 라고 하는 모습이 첫 번째 단계예요. 성도님들의 삶 속에 만나보길 원하는 간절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소식을 들었으니 이제 나도 거기에 거해야지. 나도 그걸 누려야지. 만끽해봐야지. 그런 마음이 먼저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16절 보면요.
아멘.
뭐라고 나옵니까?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라고. 찾았다고 했어요. 빨리 가서 찾았다. 뭐예요? 행동으로 옮겼다는 얘기죠? 머릿속에 생각하고 마음속에 생각했던 그 자체를 행동으로 옮겼어요. 들었어요. 아, 빨리 가고 싶어. 만나고 싶어. 가서 경배해야지. 기다렸던 메시아, 기다렸던 예수님을 내가 만나봐야지라고 했던 그 모습을 빨리 가서 찾아라고 하는 부분은 행동으로 바로 옮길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행동으로 옮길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밥상이 놓여 있는데 그 밥상을 보기만 하면 뭐 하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자리에 앉아서 숟가락 젓가락을 들어야죠. 그죠? 그래 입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행동으로 옮겨야죠. 그냥 보고 오 맛있겠다. 저거 먹었으면 하는 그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죠? 누가 먼저 챌 수도 있어요. 먼저 누가 먹어버릴 수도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치워버릴 수도 있어요. 가서 앉아야죠. 아, 내가 먹을 자리, 내가 먹어야 취할 자리, 그 자리에 앉아야죠. 찾아야죠.
그 다음 행동은 뭘까요? 17절 보니까 보고 찾았어요. 이제 찾고 나서 보는 거예요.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했다. 봤어요. 확인했잖아요. 경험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전했어요. 18절에 보니까 듣는 자가 다 목자의 말한 일을 기이히 여겼다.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여 돌아갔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20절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말씀을 정리한다면, 목자들은 귀한 소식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이에요. 특권이에요, 사실은. 그죠? 왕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아니에요. 재물이 풍성했던 사람도 아니에요. 무언가 막 빨리 가서 막 뭘 찾고 연구하고 막 이랬던 사람들도 아니에요. 단지 어떻게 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던 자기 일에 충실만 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물론 마음속에는 기다렸겠죠. 만나고 싶었겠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믿음은 있었겠죠. 자기 일에 최선만 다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가 주셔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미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랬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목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이 소식을 다 듣고 난 다음에 그냥 가만히 그래, 예수님이 오시는구나 그러고 말았어야 돼요? 아니잖아요. 이들은 어떻게 했어요? 야, 들었으니까 가자. 들었으니까 만나러 가자. 그래놓고 빨리 움직였어요. 빨리 가자. 빨리 찾아보자. 행동으로 옮겼어요. 확인했어요. 가장 먼저 볼 수 있고 가장 먼저 접할 수 있었던 그 특권을 누렸어요. 확인했어요. 경험했어요. 아, 예수님을 봤어요. 너무 기뻐. 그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나가서 전했어요. 내가 보고 왔어. 예수님 이 땅에 오셨어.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 이 땅에 오셨어.
그 보고 들은 바를 전했을 때 기이히 여겼다. 많은 사람들. 우리의 삶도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큰 기쁨의 소식을 우리가 접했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다 씻으셨고 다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랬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가만히 그래 감사하지, 이걸로 그쳐야 될까요? 아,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 있어로 그쳐야 될까요? 별로 안 기쁜 거예요, 그거. 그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면 아까 처음에 서두에 뭐라고 했어요? 알려야죠. 전해야죠. 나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도 전해야죠. 남들에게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죠. 보고 본 그 모든 것을 전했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도 돌렸고 하나님께 찬양도 드렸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3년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았나? 목자들처럼 나도 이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내가 빨리 움직일 수 있고 만나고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았을까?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전할 수 있고 또한 그걸 누릴 수 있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누릴 수 있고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왔음에 감사하며 또한 우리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접했기에, 누렸기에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나의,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든 많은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말씀 주신 정문기 목사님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정문기 목사님께 감사합니다.